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배신 각성과 안타인형 각성, 15개의 전설 배신과 7개의 전설 인형, 4개의 전설 성물, 댄싱 블레이드와 룬스트라이크 2개의 신화 스킬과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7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보유한 마검사 매물입니다. 영웅 경갑을 포함한 이동악세가 8개, 풀문양 3개, 전설 갑옷과 쓸만한 각인템들도 보유하고 있으며 서커스, 알비노, 골프 퍼터와 같은 유니크한 내실들도 잘 갖추고 있고 빵빵한 PVP 베이스와 탄탄한 내실을 바탕으로 높은 스펙 세팅으로 전투와 사냥을 즐기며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633번 매물 마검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14.3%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44개, 하프 엘릭서는 2690개 중에 1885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5포인트, 물리방어력에 15포인트, 마법방어력에 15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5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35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10포인트, 공포 내성에 10포인트, 홀드 내성에 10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리덕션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리덕션에 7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2포인트, PVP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속성 데미지 리덕션에 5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10포인트, PVE 마법 추가 데미지에 10포인트, PVE 근거리 명중에 10포인트, PVP 근거리 회피력에 5포인트, PVP 원거리 회피력에 5포인트, PVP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완벽에 가까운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훌륭한 핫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구 듀페리온의 명갑, 축구 폴카의 룬소드, 축복 옵션은 무기명중 3에 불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10에 속성 치명타 11%입니다. 추구 린드베어의 완력 각인, 4 완력의 부츠, 5 강철각반, 추구 욤니르 망토, 추구 반역자의 방패, 3 파워글러브, 추구 애자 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피통 증가 10, 물약 회복률 1%입니다. 빛나는 고대의 목걸이 각인, 충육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1%에 물리방어 1, 물약 회복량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6 빛나는 생명의 반지와 추구 완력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전설 갑옷을 각인으로 착용을 하고 있으며 비격템 일부가 정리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4 영웅의 빛나는 완력 경갑, 7 지휘관의 휘장, 축8 검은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8 용사의 반지, 축6 용사의 반지, 축5 용사의 팔찌, 축5 힘의 룬, 2 통제의 룬, 축7 수호의 인장, 7 회복의 인장, 6 활용의 수정, 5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힘 1의 경험치 획득량 증가 12%입니다. 영웅 경갑을 포함한 이동 악세가 8개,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156만 개, 인코아 102만 개, 병코아 17만 개, 성물코인 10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추구 에스카르스의 갑옷 각인, 쌍신성한 완력반지 각인, 구사랍의 장검, 축7 타일런트의 룬소드, 추구 에스카르스의 투구, 추구 에스카르스의 부츠, 추구 에스카르스의 장갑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4개와 추가 악세로는 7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5 빛나는 청룡의 경갑, 축4 성장의 반지, 6 사냥꾼의 휘장, 5 성장의 팔찌, 5 지룡의 수정, 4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1단, 2단, 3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빛나는 코인 선택 상자 16개, 신화 스킬 북 교환권 상자 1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고 각종 층조무소들과 5만 1층, 5만 8층 이동 부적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비각인 축제 3장과 조금 더 내려가서 상급 축복가루 14,000개 이상, 그리고 퓨어 엘릭서가 12개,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19장, 신화 1단계 중표 2개와 깡드당 3,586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개미굴 시간 충전석 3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2개, 해섬 시간 충전석 4개, 5만 시간 충전석 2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318, 근거리 명중이 362, 근거리 치명타가 76%인데요. 비격템 일부를 정리하기 전에는 근데미 327, 근명은 373까지 세팅을 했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39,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reduction은 102, PVP 데미지 reduction은 114, 스턴 적중은 106%, 스턴 내성은 143%인데 목걸이와 배지를 장착을 하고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63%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2%, 공포 내성은 29%, 홀드 내성은 55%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1개, 신화 마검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8개 중 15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6개 중에 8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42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엄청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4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3개의 희귀 변신을 제외한 모든 희귀 변신들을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화 실패력이 4회, 전설 실패력은 빵회, 영웅 실패력은 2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3월 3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신화 인형이 1개, 안타라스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이고요. 전설 인형은 23개 중 7개를 보유하고 있고 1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7개 중에 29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인형 중복은 없으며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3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33개 중 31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금빛 엔디아스와 혼돈의 리빙아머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와 사신남, 마검사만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2회, 전설 실패력은 5회, 영웅 실패력은 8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3월 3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34개 중 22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퍼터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46개 중 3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모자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신화 실패력이 3회, 전설 실패력도 3회, 영웅 실패력은 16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월 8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4% 등록률에 53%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45개, 근거리 명중이 43개, 물리 방어력이 28개, 피통 컬렉은 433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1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바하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마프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1개, 사이아 문양 7시, 그랑카인 문양 8시, 아이나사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내 문양 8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12,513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Ice Strike, 스네 3퍼, 크리티컬 패닉, 스적 5퍼를 포함한 총 28칸이 작업이 되어 있으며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토탈 리커버리를 포함한 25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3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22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Rising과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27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규 같은 경우에는 남작 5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 숙련도 같은 경우에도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2개, 댄싱 블레이드와 룬 스트라이크 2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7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으며 Illusion Counter Legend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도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에테레폰 에이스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슈퍼소닉, 라이프서클 에이스, 팔랑크스 에이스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각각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에테르 아머, 에테르 바이탈, 룬블로우, 샌드스톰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타 서버에 88캐릭을 90 리셀을 하려고 알비노 시중석을 모으는 중이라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아이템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47만 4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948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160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948만원과 몸뚱이 1600만원을 합친 통으로 2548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경갑을 포함한 이동학세가 8개, 풀 문양 3개, 유니크한 내실들과 훌륭한 PVP 베이스를 바탕으로 높은 스펙 세팅이 가능해서 전투와 효율 높고 원활한 사냥을 즐기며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도 리셀을 통한 무과금 성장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토르템 1633번 마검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